북장로교회 소알렌 선교사님 부부가 전도를 하기 위해서 집집마다 가보니까 뭐 동그란 이게 그 녹그릇이 크다란 게 있는 거예요. 야, 저거 참 좋다 싶어가지고 5개를 사가지고 싹 씻어가지고 밥을 해가지고 가득 해가지고 그 동네 유지들을 다 초청을 했어요. 살밥을 해가지고. 옛날에 살밥 먹는 사람이 뭐 어디 있겠습니까? 살밥을 해가 김이 뭐라. 그게 뭐냐면 요강이라. 그 선교사님들이 요강인 줄 모르고 그걸 5개를 사가지고 살밥을 해가지고 소복하게 사람들이 그걸 저런 미친놈을 코제이를 받나 하면서 막 삿대질하고 그러는데, 안시성을 가진 안성은이란 여인이 전직 대감 부인이 그 정성을 보고 감동을 받은 거예요. 그래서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영접합니다. 여러분요, 다른 사람은 다 삿대질하고 욕하고 저런 미친 코데이를 받나 했는데 이 대감 부인 안성은 씨는요, 너무 그 정성에 감동을 받은 거예요. 요강에 흰 살밥을 해서 내놓는데. 그래서 예수를 믿고요, 그절로부터요, 얼마나 기쁜지 기쁜지. 그래서 만나는 사람마다 예수 믿어야 천당 갑니다. 예수 믿어야 우리나라가 살아납니다. 예수 믿어야 가문이 살아납니다. 근데 하나님께서 그 여인을 열심을 보시고 축복을 해 주셔가지고요, 큰아들은요, 그 처음 장로교 그 북쪽에 있는 솔력에 초대 장로가 됩니다. 얼마나 귀한 축복입니까? 둘째는 그 당시에 외과 의사가 됩니다. 셋째 딸은요, 김규적 박사의 부인이 됩니다. 전부 한결같이. 그 부인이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래서요, 교회에 와서요, 이 말씀을 들을 때요, 요강에다가 흰 살밥을 내놔도 감동을 받는 사람이 있어요. 우리도 그런 은혜가 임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.